오, 예?
야.
TV들이 잘해? 고맙다. 가자, 얘들아.
얘들아, 나 느려. 걸려.
뚱뚱해서 그래, 그거.
응, 아니야? 응, 안 돼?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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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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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고?
맞아. 맞아.
응. 뒤에 맥 있대요? 맥이 있으면 잡으면 되는 거야.
맞아.
뭔 소리야, 이게? 뭐 스폰지밥 베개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?
붙어가지고 신난 사람인데요? 안 돼? 분명 막아지? 안 맞아? 꺼져라?
꺼져라. 왜? 왜? 죽으세요. 옆으로 오는 거 아니야? 옆으로 온다. 뒤에 많아요, 뒤에.
예?
응. 죽었어, 죽었어. 야, 여기 들어온다, 들어온다. 들어와. 들어와. 뭐 하세요? <laughs> 땡쇼 하시네?
꺼져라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카리 있습니다. 카리.
오, 예? TV들이 잘해? 고맙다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안녕하십니까. 어머, 칼피. <laughs> 칼피. 아, 너무 좋아요. 저 경쟁에서 어떻게 딜러 한 번을 못 해보지? <laughs>
근데 무서워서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.
Hi hi. Hi hi hi. Hi hi hi. Hi hi. 그러니까. 하여자다. 어? 저거 봐라.
왜 오자마자 아픈 거니?
나 한 대 쳐맞았어.
저 말고.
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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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살릴 수 있나?
아, 못 살릴 것 같은데?
야, 바스 있다, 뒤에. 나이스다, 나이스. 오, 저 쩔티비 탑니다.
왜냐하면 제가 한 조 죽일 뻔했거든요.
죽일 뻔했거.
진짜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누가 뺏어서 먹었어. 어떤 새끼지?
난 아니야. 누구야.
야?
돌멩이나 먹어줘라.
야, 너였냐?
나 아니야.
너였네, 이씨. 뺏어주세요.
아, 나 아니야. 진짜 아닌데. 진짜 아니야, 진짜.
아니야?
어, 진짜 아니야. 이거 연기, 연기.
나 거야.
뭐야, 이거 뭐야.
야! 어? 어?
어.
뭐야?
어, 같은 팀이야.
아, 그러니까 팀이
여러분들, 저 딜금이거든요. 저 사금이거든요. 딜 한번 해봐도 되나요?
그러니까 아니요. 가금이니까 원래 하던 거 하세요. 잘하던 거 하세요.
근데요?
아, 얘들아, 나.
진짜 너무 서글프다. 얘들아, 나 너무 슬퍼.
<laughs>
맨날 술이야.
난 늘 술이야. 오늘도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 난 남이야.
술이야 노래 부를 때 이 부분밖에 모름.
와와와와와 정말 남이야.
애드리브가 아주 환상적이시네.
<laughs> 그럼
미쳤네.
원래 이 수리아의 포인트는 애드립이거든.
우리 이러다가 유튜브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 잘 불러서?
<laughs> 와우, 이거 진짜로?
<laughs>
역시 우린가? 아.
자신감이 넘쳐요. 우리 라인 친구 아주 좋습니다. 저쪽은 파라가 나왔고요. 현재 지금 우리는 한 명이 잘렸습니다. 파라는 제가 잡아야 되는 상황인 건가요?
네.
그렇습니다. 이겼어요.
네, 빠따찌.
다쳤지?